Would you let me get in any time that I want? Yeah. Rolling late night up to the morning. Oh, I made me forget about all the imperfect chemistry. It's on to be with one that's designed for me.
안녕. 보라카이. 아, 보라카이 인천공항 오오티디입니다. 이렇게 메이인에서 짧은 투피스 입어줬어요. 바이. 주세요, 여기에. 아, 아홉 시 몇 분이야?
지연됐어. 아홉 시 십오 분.
<gasps> 우리 오늘 보라카이 갈 수 있을까? 근데 왜 자꾸 지연되는 거지? 눈 때문에?
이거 날씨 때문인 것 같아.
음. 어, 나 들어왔을 때 진짜 따뜻, 따뜻했어. 나 진짜 뜨거운 목욕탕 들어가서 아니면 패딩 맡기는 데 있긴 한데.
어. 까먹을까 봐.
에이. 안녕하세요. 쉑쉑버거를 먹어봐.
어, 잘 나오는데?
정말인가요? 우와. 뭐 하시냐고.
네.
이게 뭐냐면 비타민 젤리.
니요? 오!
먹어볼래요?
응, 나 그거 알아, 근데.
무슨 맛 먹을래?
그거, 그거, 그거 아니야?
레, 레몬? 오렌지?
올리브영에서 파는데?
맞아.
나. 아, 귀여워.
뭐가 귀여운데요?
라인, 토끼랑 고양이랑 개구리도 귀엽고, 이것도 귀여워.
진짜 엔프피 같다, 애기. 역. 짜자잔. 이게 왜? 맛있겠다. 맛있어?
응.
에이, 맛있겠다. 헐, 맛있어. 삼겹살?
응.
몰랐어?
순전이야, 둘 다 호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여기가 태국은 아니야.
어.
이날 저녁에 맥주 한잔하고.
하이볼. 하이볼 먹고 싶어. 칵테일!
네,
찾은 거 있죠?
아니? 십육만 오천 원 정도. 약간 신선하면서도 citron이나 약간 자스민, teak wood 이런 향들 들어있고요.
어. 여름에
근데 약간 알데하이드.
오백 불? 하면 한 육, 칠십 하겠지?
또 이거.
저는 지쳤습니다.
저도요, 버스, 아니, 비행기에서 꼬르정 잠깐.
자허블 먹고 싶어.
어. 나도 시원한 거 먹고 싶어.
자허블.
응. 짜잔, 헤이즐넛 라떼예요.
짠짠. 네?
헤이즐넛 라떼.
뭐 이거요?
푸른요 헤이즐넛 라떼.
여러분, 이거를 못 가지고 들어갑니다. 자.
활성화가, 아, 도착하면 미치겠다, 진짜. 요만한 게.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겨. 반지를 떨어뜨렸다.
여러분, 비행기가 자꾸 지연돼요.
근데 이러다가 진짜 나 죽으면 어떡해요.
그니까.
우리 아직, 아직 어린데.
아니야, 그런 생각 하지 말고. 가긴 하네. <laughs> 가긴 하네. 짜라라. 저희 드디어 가요. 아, 입술도 못 바르고 정말 피곤한. 아직 필리핀 공항은 마스크를 써야 돼요.
<laughs>
좀 해야겠다. 공부 언어 공부. 찍었어요?
네.
네.
공항에 세상에 네 시에 보라카이에서 출발해가지고 여기서 여덟 시간 넘게 서 있었네요.
와, 다 비슷하다.
와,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아, 내 무릎이
우리 정신 차려야 돼.
아, 미쳤다.
미친 것 같아, 정말.
충격적인 몰골을 방금 본 것 같아.
헐, 대박.
길다, 채식주의자.
아, 그니까.
이거 아야?
아, 아야.
근데 이거 왜 립스틱이.
주신대. 음.
그
음.
맛이 살짝.
아, 근데 진짜 호텔 너무 좋다. 아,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네.
Cause I've been running long nights for a while, so damn it, girl, just hear me out. Cause I've been really hoping that you make some time for me today. Yeah, you've been on my mind. Yeah, I won't lie. You made me feel alive for the first time in a while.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해. 우리 아침에 먹었던 밥인데?
어, 너 이- 이은자가 먹었던 거?
응.
그러네.
그치. 와, 이게 현지식이래.
헉! 여러분, 이게 현지식이래요.
<laughs> 완전 신기해.
우와.
포항이 얼마나
냉. 그니까. 그거 뭐냐. 그거 하면서?
정수기물. 응. 나도 유튜버처럼 찍어볼게.
응, 좋아. 먹어도 되는 건가? 아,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어, 그거 나도 맛있어 보인다 생각.
음.
뭐야? 한국이다. 응. 간장게장 스타일.
아, 약간 고구마 줄기. 얘 만두 같지 않아?
아닌가?
약간 간장 찍어 먹는. 음. 아니, 망고 먹어야 되는데.
아, 그건 저녁이고. 우리 내일도 망고 잔뜩 먹을 거지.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짠, 필리핀 돈이에요. 페소. 그리고 헉!
맛있겠다.
헐.
오, 예뻐. Thank you.
깜콜리.
예쁘다. 헉, 대박.
이름. 어. 음, 음.
맛있어? 제일 잘 나가는 거 베스트 두 개 시켰고 먹어볼 거예요.
스크루드라이버, 판콜린, 판콜린.
스크루드라이버, 판톨릭, 판콜린.
응.
음!
맛있어?
음!
음. 아, 저기 술 만들어 주신다. 술 수영하다가 먹으면 맛있겠다. 이것도 먹어. 음! 와, 미쳤다.
아, 맛있다.
물 마시면 안 되지? 다 먹었어. 또 마실 뻔했어. <laughs>
야, 이게 진짜 맛있다. 이게 더 맛있는데?
와, 저 뭐야, 뭐, 신혼부부 그런 건가?
그런가 봐. 대박. 응.
완전 역광. 어.
가봐. 안녕. 한국은 지금 여섯 시 오십팔 분이다. 있을 것 같잖아.
미쳤다.
<laughs> 경찰 아저씨가 브이해줬어.
응,
몇 개밖에 안 해.
재밌.
망고 홀릭 small size. One.
대박.
이렇게 찍을게요.
맛있겠다.
아니, 아니 햄버거 왜 이렇게 좋아해, 얘?
아, 내 친구한테 보여줘야 돼.
음, 그 향이 난다.
미정아, 졸리비 치킨이다. 응. 생각했던 그 맛이 아니다.
와, 망고 피클 신기해.
나 그래서 자꾸 밥을 찾게 돼.
음. 버진마켓 열한 시까지래. 좋아. 버진마켓.
어, 레몬이야.
옆이 사과인가? 사과야?
얘는 오리지널이야.
아, 얘. 그걸 아까 우리 리치랑, 어.
리치. 어떡해? 기절할.
리치.
이거 하나씩 살까?
어, 어, 좋다.
레몬 하나 해보지 뭐.
좋아? 여기 아이스크림 저쪽도 있어, 진짜야. 그걸. 어, 맛있겠다, 빵또아.
빵빵 먹자. 아는 맛.
개웃겨.
하나씩.
하나씩?
아는 맛.
짜라란.
잘 먹어.
망고 빙수랑 망고랑 망고스틴이랑 리치.
리치. 이거 먼저 먹어보자.
그래. 오.
오, 소리가 너무 찰져.
그니까. 미쳤다.
오, 야, 냄새 합격. 이거 스- 그거 써머스비 같은데?
서머스비. 진짜?
맞아. 이거 한 줄 알고 핸드폰 놓을 뻔했어.
Oh my god.
할 테니까 뒤에 있는 본인들 컵, 아까 쓰던 컵.
아까 안, 쓰, 안 썼어.
네. 네. 자, 이 나라 말로 건배가 따가이 이렇게 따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판매 시간이 있나? 미안해.
망고 쉐이크 하나 시킬까? 오, 끌려나? Thank you.
이거 자꾸 머리카락 같아.
뭐야? 이거예요. 뭐야?
특이한 맛이야?
텁텁해.
응.
아. <laughs> 안녕.
응.
가자. 낭만 있네. 와우, 대박 맛있겠다. 음.
음, 맛있는데?
음.
와, 너무 잘 나온대.
Lặng nhìn anh chờ mong anh mà anh hững hờ. Từng đêm nhớ từng tin nhắn không ai biết được.
썸네일.
Em cũng chỉ cần một chút.
예쁘다. 와, 진짜 대박이다. 근데 이게 모래가 진짜 고와.
응. 엄청 좋은 거래.
어.
가까이 갖고 오자.
예쁘다. 짱 예뻐요. 오.
어, 샤워실이랑 다 있어요. 근데 이제 혹시 얼굴 마사지는 싫으세요?
네.
얼굴 마사지 좋아하는. 어? 그니까. 일단 우리 딱
이거 뭐 해야 되는데.
플리츠. 귀여워. 여기, 여기 박아, 여기. 그래. 어, 맥주. 네. 응.
맛있다. 음. 맛있지? 아, 진짜 맛있는데? 짠, 짠, 짠. 안녕. 마지막 날 오오티디입니다. 미니 원피스예요. 이렇게 입, 입어줄 겁니다. 음, 간다.
잘 있어라.
잘 있어라, 해난.
해넌파크.
<laughs> 어, 다 다른 느낌으로 좋다. 여긴 진짜 아침이랑.
가방 속에 넣어놓고 와도 돼요.
네.
마사지 끝나면은 깜빡하고 놓고 나오시더라고, 손님들이.
아.
가방 속.
이거 뭐예요?
아, 이거 노니 주스인데, 아, 노니 주스인데 원액에다가 포도주스 섞었어요.
아, 논이구나.
원액 만들면 손님들이 더 못 드세요. 맛, 뒷맛이 약간 꾸리꾸리해요. 한번 드셔보세요.
음.
예. 그, 아, 이거는 포도주스 섞어놔서 맛, 맛은 좋은데,
음, 맛있네. 아.
포도주를 섞은 거예요?
포도 주스, 어, 주스 섞어놓은 거거든요.
아, 주스.
약간 뒷맛이 약간 있죠?
음, 네.
그게, 그게 노니 맛이에요.
아.
음. 어, 맞아.
탕진이다.
밴쿠버에는 시가야. 지금 얼마인지 물어봐야겠다. 일단 날씨 좋았어.
대박. Thank you. 헉, 대박. 오.
어. 저희는 그 광고를 막 돈 주고 하는 집은 아니고요.
음, 맛있어요.
음,
이호정 유튜브가 잘 돼서 많이 홍보가 됐어요.
음, 음?
음. 음, 이거 소스 조금 해서 먹으면 맛있다.
밥이랑
음.
달라져서.
음, 맛있다. 음, 양념 맛있다. 난 오늘도 고기를 먹었으면 질렸을 거야. 고기.
음.
음.
이 쉐이크.
어. 헐, 미쳤다. 딸기 치즈케이크? 보라카이 오리지널. 아, 작아서 다행이다.
어, 이 맛이야. 우리가 아는. 음.
음.
음. 아,
음?
아, 망고. 왜, 뭐 있어?
이거 찍어내는데. 내가 유튜브 찍으니까. 감사합니다.
나한테 온다.
귀여워.
Coconut coffee, coconut mango smoothie. 음. 그니까? 대박.
이거는 거기서 먹자.
응.
어, 뜨지 못해요. 근데 우리나라 무한 비행기 시범으로 두 달 정도 내려왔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국제선이 된다고 하면 가이드 뭐 미팅 샌딩 두 번도 더 나가죠.
헉,
우리 뭐 자, 여기 이제 우리가 온 이 보라카이는 네, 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손이 가느다란 언니들은 이렇게 차도 되게 예뻐요.
흙이 다 다르지 않아? 오, 얇다.
그런 와서 차 보세요. 샤베트에 맞춰 이렇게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먹는 건데 여기 앞에 드세요. 네. 네.
음.
요거는 요거는 코코넛 칩.
음.
카드 결제하시면 최소로 결제가 되세요. 그 나라 통화로.
Thank you.
Dry mango, sige, malingo. Candy,
One.
large, nut jam, sige.
네, 라. 커피, 망고, 코코넛.
Mango, jam, sige.
세 개. 오케이.
걸. 어, 여기 이쁜데?
그치?
어. 또, 또 이런 spot은 기가 막히게 알아가지고.
마지막 보라카이 만찬입니다. 부대찌개. 어.
아니 뭐
More for you to be on the roster, I need more. Like someone who won't imposter me. Someone I can get used to. I feel like I could get used to you, but you know how it goes. One leave and the next one come on, keep no host. Give 'em the